자, 반갑습니다. 오늘 교장의 품격 네 번째 시간인데요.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올 때 정말 발걸음이 너무너무 가벼웠습니다. 자, 오늘도 두 분의 교장 선생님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 두 분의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교장의 품격 현장에서의 작은 고민들로부터 시작해서 어떤 성과 관련된 고민들, 성평등과 어떤 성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한 고민들을 현장의 이야기와 상담소에서의 이야기들을 들어보았는데요. 이러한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 우리 현장에 계신 교장 선생님들의 도움을 조금 줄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어쩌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성인지 감수성을 올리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누가 성인지에 대해서, 그 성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성인지 감수성을 높여야 할까요? 오늘은 그게 궁금해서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수다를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같이 이야기 나눴잖아요. 그래서 현장에 있는 작은 고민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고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고 많이 현장에서 노력하시고 계시는 우리 품격 있는 교장 선생님들 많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담소로 찾아오는, 그죠? 예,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고 교육 여전히 바쁘시죠?
아, 그러네요. 제가 21년도에도 줌서부터 대면 교육까지 성교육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요. 여전히 필요한, 그리고 여전히 부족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저번에 하신 말씀 중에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학교에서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같이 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부모를 대상으로, 교사를 대상으로, 그다음에 교장 스스로 나에게 어떤 방법이 이러한 문제들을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고민을 위한 노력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학생들이 성에 관련 기초한 어떤 편견에 사로잡힌 언행을 한다는 것은 이 성인들의 문화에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적어도 아이들이 수업과 일상생활에서 양성평등에 기반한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교사들이 먼저 아이들한테 아, 그 반은 왜 여자애들이 그렇게 드세? 또는 아, 그 남학생이 왜 글씨를 그렇게 쓰지? 뭐 이라든가, 또는 뭐 초근접 셀카에도 우월한 미모 뭐 이런 표현 언론에서 많이 보죠. 이런 표현들이 어떤 사회 구조적으로 또는 어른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 사회 그 아이들의 양성평등 시각을 갖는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이나 도덕이나 이런 일부 교과에 한정되지 않고 모든 교과 수업에서도 항상 그 양성이 동등하다라는 시각에 기반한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평상시 학급 아이들하고 조종리 시간 또는 행사 활동을 하는 시간 이런 곳에서 선생님들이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언론도 마찬가지로 그런 어떤 여성의 미모만, 외모만, 외모 지상주의에 빠진 그런 표현들 조금 삼가해주고 또 패드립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들이 써서는 안 되는 말들을 어떤 게임이나 이런 걸 하면서 배우는 그런 문화가 신속히 사라지는 게 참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환경들이 계속적으로 변하고 있고 학교는 정말 계속적으로 어떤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교사 선생님들 또 많은 분들이 애쓰고 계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만 하는 가정이나 기술이나 어떤 도덕 시간에서의 교육으로는 부족하다. 따라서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를 교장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얼마 전에 참 좋은 얘기를 들었어요. 어느 종교기관에서 성교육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구체적으로 하더라고. 이런 경험이 있느냐, 뭐 A라는 경험이 있느냐, B라는 경험이 있느냐, 뭐 되게 구체적이어서 와, 우리 학교 좀 더 달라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더 달라지기 위해서는 저는 어쨌든 우리 아이들에게 성인지 감수성 교육을 하려면 우리 선생님들이 더 많이 알아야 돼서 교원 양성 기관에서는, 교사 양성 기관에서는 정말 나오기 전에 충분한 성인지 감수성 교육을 많이 시켜야 되고, 그래서 그걸 되게 그 교대나 뭐 사대에 부탁드리고 싶고요. 지금보다 더 많은 시간을 좀 할애해서 더 적극적이고 현실적인 방안에 성인지 감수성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고, 지금 나와 있는 선생님들 이렇게 누가 의식 조사를 한 거 보니까 여선생님들, 남자보다는 여선생님들이 점수가 더 성인지 감수성 점수가 더 좋고, 또 밑으로 내려갈수록 연령이 더 아래일수록 좋고, 기혼보다는 미혼이 더 그 감수성이 더 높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속적인, 우리가 아이들에 대해서 지속적인 교육을 하는 만큼 우리도 지속적으로 받아야 된다는 그 생각을 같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그 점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 세대에 맞춰서 또는 연령대에 맞춤형으로 우리 성인지 감수성 교육 역량을 키우도록 계속 연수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고 보고, 이런 연수 기회를 제공하는데 밖에 있는 여러 전문 기관들이 또 함께 해주면 더더욱 좋을 것 같고요. 좋은 컨텐츠를 저희 학교에 좀 주셔가지고 또 직접 찾아오시고 저희들과 이렇게 맺어서 좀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학교에선 적극적인 예산을 편성해서 성인지 감수성 교육 역량을 높이도록 선생님에 따라서 이런 성평등 문화는 더 달라지는데 더 박차를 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교장 선생님들도 이렇게 선생님들의 그 교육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좀 더 적극적인 연수와 또 뭐 이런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뭐 예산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또 기회 많이 주고 1년 총 연수에 이런 연수를 정말 적정량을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소장님께 갑자기 여쭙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소장님께서 학교로 나가신다면 학생들에 대한 성인지 감수성 1번, 2번 교사를 위한 성인지 감수성, 3번 부장급 이상을 위한 중간 관리자 외 위에 우리 교장 선생님들까지 해서 3번. 자, 어느 교육을 담당하고 싶으세요?
솔직히 말하면 부장관리직 정도 우리 품격 있는 교장 선생님들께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저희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광고나 이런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언급을 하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봤을 때 저희 아이들이 좀 literacy 할 수 있는 광고를 분별적으로 할 수 있는 걸 우리 어른들이 먼저 잘 좀 다듬어서 안 되는 걸 과감하게 쳐낼 수 있는 목소리를 내주는 거. 젠더는 사회적인 규범, 가치, 만들어진 성이잖아요. 우리가 생물학적 성에서 사회적인 성으로 갔을 때 젠더 문화에 우리가 정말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규범적 우리 청소년으로 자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줘야 하는 것도 어른들의 몫이다.
잠깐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이제 뭐 품격 있는 교장이나 교감 상대로 하는 그 관리직 대상으로 하고, 부장교사는 그냥 일반 교사랑 다 부장교사, 교사 나누지 말고요. 이것도 하나의 층을 약간 구분하는 거라서 일반 교사, 부장교사 나누지 않기.
맞아요.
그냥 교사.
최고이십니다.
네.
저 나누라 그래서 그냥 나눴습니다. 네. 저희의 몫은 그겁니다. 교장 선생님들하고의 소통. 네, 가장 중요한 게 소통. 우리 교장 선생님들도 사실은 그 세대에 학습되지 않았잖아요. 배워보지 않으셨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 세대이기 때문에 그런 세대였기 때문에 몰라서 잘 못 가르치시고 뒤에 자꾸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거는 여기는 좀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거지, 권력이라는 그 아래에서 젠더 폭력이 일어나듯이 우리는 그런 상부 조직이나 하부 조직, 지금 너무 말씀 잘해 주셨잖아요. 없다, 평등하다, 성평등하다, 우리의 평등 관계는 교직에서부터 먼저 될 것이다라는 걸 너무 보여주셔서 저는 지금 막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오랫동안 역시 했던 게 이렇게 나타나는구나 막 이런데 굉장히 흥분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소장님이 만약에 이렇게 성인지 감수성을 올려야 하는 다른 파트가 혹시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그 지난 시간에 우리 교장 선생님도 학교만의 그 책무로 맡겨서는 안 된다. 왜 그 10년 전도 지금도 바뀌지 않는 게 왜 학교에서는 성사안이 계속 발생을 할까? 왜 그 피가해자를 분석해 보면 가해자는 남학생에 집중되어 있고 피해자는 여학생에 집중이 될까? 이건 정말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늘어났으면 늘어났지 줄지가 않는 이런 아이러니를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 사회 전체의 성문화를 점검해보고 우리 사회가 혹시 남자아이들을 가해자로 몰고 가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여성을 피해자로 몰고 가고 있지는 않은가? 말을 거는 방식을 한번 짚어보고 싶은데요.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가정이라는 사적인 공간에서 놀이터라는 공적인 공간, 어린이집이라는 학교라는 공적인 공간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남자아이들에게 성적으로 말을 거는 방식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학교를 다니게 됐어. 그러면 친인척이나 아이를 예뻐해주는 어른을 만났어요. 어른이 성행동에 있어서 어떤 말을 걸까요?
고추가 컸나 보자.
네. <laughs> 그리고요, 교제에 있어서는 너 여자친구 있니? 이 말을 너무 많이 하죠. 그래서 당연히 공적인 공간으로 인간관계가 만들어지면 이성교제를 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여자친구 있니? 아이의 대답은 있다와 없다겠죠. 없다라고 하면 반응이 굉장히 무능한 반응이 오죠. 아직 여자친구도 없니? 이런 반응이 오죠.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다고 했어요. 그 다음 질문은 뭘까요?
예쁘니?
그렇죠. 예쁘니? 예쁘니 이 말을 들으면 남학생도 이 말을 듣고 자라지만 여아도 이 말을 듣고 자라죠. 그래서 둘 다, 아, 여성의 최고의 덕목은 외모구나. 이걸 어렸을 때부터 가랑비 옷 젖듯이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쁘니 다음 질문이 뭘까요?
착하니.
착하니? 바람직해요. <laughs> 원하는 방식이군요. 그 다음엔 접촉을 물어보게 되죠. 아이의 성장 나이에 따라서 뭐 손잡아 받니가 될 수도 있고 뽀뽀해 받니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죠. 신체 접촉을 물어보죠. 그래서 이 남자아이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이성 교제를 해야 되고 이성 교제를 할 때는 예쁜 아이를 사귀어야 되고 예쁜 아이를 사귀게 되면 신체 접촉이 이루어져야 되는구나. 그런데 아직 안 해봤어요 하면 어떤 반응이 와요? 아직 손도 안 잡아봤니? 아직 뽀뽀도 안 해봤니? 하고 또 무능하다는 그 반응이 오게 되죠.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 점점 그게 강화가 되고 단련이 되겠죠. 그럼 반대로 여아이는 어떨까요? 여자아이가 유치원에 다녀와서 부모님께 오늘 누구누구가 나 안아줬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보호자의 반응은 첫 번째가 누구가 너 좋아하나 보다. 아, 누구가 너 이뻐서 그런가 보다. <laughs> 이렇게 되죠. 뭐 부모님의 그 친인척이나 친구분들이 와서 안아주었을 때도 아이가 싫다고 발버둥 치면 어른들은 뭐라고 해요?
너 이뻐서 그러는 거야.
양육자들은? 그죠. 삼촌 무안하게 왜 그래? 큰아빠 무안하게 왜 그래? 아, 누군가가 나를 예뻐해 줄 때는 그 사람의 감정이 우선이구나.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너 기분은 어땠니? 하고 먼저 물어봐 줬어야 된다는 거야. 아, 내 기분이 어땠고 내가 어떤 결정을 했어야 하는구나 라는 걸 해야 되는데, 정말 우리 사회가 가해자가 남성으로 90% 이상이 집단화되고 피해자가 90% 이상이 여성으로 집단화되는 것이 과연 남성의 책임일까 여성의 책임일까를 봤을 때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을 거는 방식을 바꾸었으면 좋겠다. 네.
네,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교장들도 계속적인 이러한 교육이 필요하다. 소장님 말씀하신 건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사회에서는 그게 허용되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고정관념으로 계속 가지고 있던 것들이 이제 충돌하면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우리의 교육들, 그다음에 교장선생님들의 교육을 조금 더 하고 싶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또 한 번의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리고 현장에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